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공청회서 국민 개헌 발안권이 주장이 됐습니다. 이게 주권국가지. 지금 김진표가 전국을 돌면서 국민공감 개헌 시민공청회를 갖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이제 분권형 내각제를 추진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국무총리, 국회 추천제, 이걸 통해서 분권형 내각제 꼼수를 부리고 있는데, 그나마 양심 있는 이런 교수들이 국민 개헌 발안권을 주장을 한 겁니다. 네, 이 상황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강원도민일보에서 보도했고요. 국민공감 개헌 시민공청회 강원권 행사가 있었고, 어, 이것이 어, 국회의장 직속 헌법 개정 및 정치제도 개선 자문위원회와 한국정치학회, 한국헌법학회, 한국공법학회가 공동 주최한 국민공감 개헌 시민공청회 강원권 행사가 있었던 거예요. 여기서 보면은 에, 이제 이 교수들도 보면은 에, 완전히 그 부역자들이 많죠. 권력자들의 에, 나팔수가 돼가지고 부역하면서 그 정치인들이 원하는 쪽으로 발언하는 자들이 많은데, 여기 임지봉 에, 서강대 법학전문대학교 이 교수가 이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개헌 절차법의 제정에 있어 국민 개헌 발안권을 넣어 국민이 주도하는 개헌 작업이 이루어져야 한다. 네, 임지봉 교수가 아주 소신 있는 발언을 한 겁니다, 이거. 그래서 전에 그 서강 저 연세대학교 연사대 연세대학교의 네, 한 교수가 금리를 당장 내려야 한다. 예, 우리나라는 예, 금리를 내려야 한다. 이런 얘기를 했다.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예, 그런데 임지봉 서강대 이 법학전문대학 교수는 예, 이 국민 개헌 발안권, 그러니까 이게 이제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랑 비슷한 거예요. 네, 이 국민 에, 개헌 발안권을 넣어서 국민이 주도하는 개헌 작업이 이루어져야 한다, 이런 발언을 한 겁니다. 그래서 많은 이 권력자들이 보면은 국민에게 권한을 안 주려 그래요. 예, 국민은 그냥 예, 한마디로 들러리 서게 만드는 거죠. 들러리. 그 자기들의 부역자 또는 예, 자기들의 하청 집단, 예, 또는 자기들의 동물농장 속에 있는 동물들, 예, 자기들의 어장, 예, 완전히 자기들의 어장 속에 있는 물고기, 이런 식으로만 생각하지, 예, 자기들이 가두리 양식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국민들을. 그런데 이런 양심의 소리가 나와야 됩니다, 이게.
네, 그래서 전에도 국민 개헌 발안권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여야 열한 명이 총선 원포인트 개헌을 추진하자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에, 결국에는 이게 쇼로 끝나는 거죠. 쇼로. 네, 이게 뭐 그냥 에, 쇼로 그냥 딱 끝나고 그 다음에 없잖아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게 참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가 없고, 예, 과거에도 보면은 백만 명 국민 개헌 발안권, 예, 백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 개헌 발안권을 주자, 예, 김무성이 좌파 아닌 국민에게 권한을 주자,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왔는데 이것도 사실상 예, 정치 쇼로 그냥 끝난 거죠. 네, 이게, 예, 이게 진정성 있게 나오질 않는 거죠. 예, 국민 개헌 발안권은 진정한 주권자인 국민에게 헌법 개정을 할 수 있는 권한을 예, 돌려드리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네, 이게 뭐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예, 줄곧 외쳐야 된다. 그래서 대만은 유권자 일 점 오 퍼센트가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이잖아요. 네, 그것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국민 개헌 발안권 당연히 있어야 되고, 예, 국민 투표제가 당연히 전개돼야 된다. 이거 아니면은 극단적인 정치 싸움만 계속 벌어지는 거예요. 네, 헌법 개정 필요성 여론 확산 속에서 국민 개헌 발안권이 부활돼야 한다, 이런 목소리가 나왔다. 이것이 이제 강원도민일보에서 보도했고, 임지봉 서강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가 이런 발언을 했는데, 이거를 적극적으로 국민들이 목소리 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개헌 자문위 국민 공감 개헌 시민 공청회를 개최했는데 여기서 이런 얘기가 나온 거예요. 네, 그래서 이 헌법 개정에 대한 국민 발안권, 네, 제도입을 하자, 네, 이 목소리가 나오는데 국민들이 계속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이게 진짜 주권 국가로 가는 길이에요. 아니면은 우리 국민들이 가두리 양식장에 갇히게 되고 들러리만 서게 되고, 에, 그리고 이 좌파 동물농장, 우파 동물농장에 갇혀가지고 개돼지 취급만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국민들이 주권이 있어야 돼요. 국민소환제, 에, 대통령, 국회의원도 국민들이 소환해서 탄핵하게, 경찰청장, 검찰청장도, 그리고 국민투표제, 에, 국민 에, 발안제, 이거 반드시 전개가 돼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